안녕하세요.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줌으로 회사 프리젠테이션을 보고 있는 것 같은 채널 기즈모입니다. 기즈모 채널이 좀 자극 없고 심심하고 좀 무덤덤하죠. 회사 부장, 부장님 같아요. 뭐 어쨌든 이런 채널이지만 꾸준히 보고 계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고마움을 느낍니다. 자, 오늘은 힘들고 지친 직장인들을 위한 노트북 소개입니다. 비즈니스 노트북의 대명사인 에이치피의 프로북 시리즈 HP ProBook 사오오 G 나인입니다. 뭐 뒤에 지 나인은 구 세대라는 뜻이죠. 구 년이나 벌써 지났어요. 뭐 직장인도 구 년 차면 한참 능력 있고 많은 걸 해내는 그런 시기죠. 자, HP ProBook 시리즈는 이름처럼 프로를 위한 노트북, 즉 비즈니스 노트북입니다. 비즈니스 노트북 하면 뭐 요건이 뭐가 있을까요? 뭐, 뭐 화면도 좋아야 되고 타이핑도 좋아야 되고, 그런데 이런 걸 좀 종합해 보면 생산성과 좀 보안성을 꼽을 수 있어요. 그래서 회사 일을 잘 해야 하니까 당연히 생산성 중요하고요. 또 회사 일을 하다 보니까 보안성도 중요하겠죠. 특히 코로나 이후로 재택근무가 요즘 최근 많이 늘어났는데, 코로나가 살짝 요즘 잠잠해지긴 했지만 재택근무를 한번 해보니까 이 선호도가 늘어났어요. 그래서 뭐 외근도 하고 아니면 내근도 하고 아니면 집에서 재택근무하는 등 이런 다양한 환경에서 업무를 보는 이런 라이프 스타일이 좀 일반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어, 저 집에서 일할게요 그러면 회사가 이상하게 생각했죠. 근데 요즘은 그게 좀 당연한 어, 어떤 옵션이 되고 있어요. 자, 문제는 다양한 공간에서 일을 하다 보면 보안에 대해서 좀 불안해 할 수 있는데요. 공공 와이파이 같은 경우에는 해킹 위험성도 있고요. 간혹 뭐 내가 하는 업무가 크게 보안적으로 중요한 일은 아니니까 괜찮겠지 하는 사람도 있지만, 만약 malware 같은 걸 통해서 내 컴퓨터가 해킹을 당해서 내가 열지 못하는 그런 황당한 일이 생길 수도 있죠. 이건 뭐 당해본 사람은 엄청나게 고생을 합니다. 다행히 이 보안 옵션만큼은 모든 브랜드를 통틀어 에이치피가 가장 앞서 있죠. 뭐 여러 가지 보안 옵션과 외부 업무 시에도 유용한 옵션이 많이 탑재됐기 때문에 이 업무용 노트북을 고른다면 이 HP ProBook 시리즈를 반드시 체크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참고로 리뷰 제품은 AMD 라이젠 칠 오팔이오유 프로세서에 디디알포 팔 기가 메모리, 그리고 오일이 기가바이트 저장 장치, 윈도우 텐 프로 포함 제품으로 어, 현재 판매 가격은 백십만 원대입니다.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디자인부터 볼게요. 심플한 실버 컬러고요. 커버에는 반짝이는 에이치피 로고가 있습니다. 재질은 알루미늄 unibody로 이음새가 없이 디자인이 됐고요. 커버 부분은 살짝 탄력이 있어서 음, 화면이 휘어지는 걸 좀 방지를 해줍니다. 어, 그리고 충격을 받기 쉬운 이 측면부는 더 단단하게 마감을 했어요.
소재 중 구십 퍼센트는 재활용 소재라고 해요. 자, 그리고 밀스펙 열아홉 가지를 통과할 정도로 내구성에 힘을 기울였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단단합니다. 자, 십오 점 육 인치 화면 사이즈예요. 무게는 일 점 칠사 킬로그램인데 이 정도 무게면 뭐 알루미늄 십오 인치 노트북 평균적인 수치죠. 어, 무게는 옵션에 따라 그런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어요. 두께는 일 점 구구 센티미터로 필사적으로 이 센티미터가 되는 것을 막았습니다. 자, 내구성과 냉각 성능에 힘을 기울인 만큼 두께가 살짝 두꺼운 부분은 아쉬운 점이에요. 자, 에이치피가 비즈니스 노트북으로 유리한 점은 노트북만 구매해도 추가 보안 솔루션을 구매할 필요 없이 대부분의 보안 옵션이 패키지로 따라온다는 점인데요. 이게 에이치피 슈어 시리즈라는 그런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많이 탑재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제품별로 지원되는 슈어 시리즈는 살짝씩 다릅니다. 자, 이 제품 보면 에이치피가 자랑하는 딥러닝과 에이아이 기반의 에이치피 슈어센스가 기본 탑재되어 있어요. 이거에 신속하게 malware, 바이러스 이런 걸 감지 가능하고 실시간 업데이트로 대부분의 바이러스와 해킹 공격을 막을 수 있는 소프트웨어죠. 일반적으로 오프라인에서 작동하지 않는 소프트웨어도 있는데 에이치피 슈어센스는 오프라인에서도 작동을 하기 때문에 무심코 오프라인, 아니 오프라인이니까 뭐 괜찮겠지 하고 뭐 꽂은 유에스비나 외장 하드 연결 시에도 안전하죠. 아무리 좋은 바이러스 방지 프로그램이 있어도 바이오스 단에서 뭐 부팅하기 전에 해킹을 당하면 아예 부팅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에이치피 슈어 스타트가 탑재됐는데 이거는 바이오스를 보호하는 툴입니다. 해커가 바이오스를 변형하더라도 에이치피 슈어 스타트는 이 변조된 바이오스를 즉각 복구해서 해킹을 방지하죠. 자, 에이치피 슈어 클릭도 탑재됐는데요. 이 슈어 클릭은 사용자가 다운로드 받은 파일이나 메일에서 수상한 공격이 감지되는 즉시 해당 브라우저를 노트북과 격리시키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격리된 브라우저는 닫기 버튼을 누르면 노트북에 아무런 피해를 끼치지 못하고 그 즉시 삭제가 됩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온라인, 뭐 오프라인, 부팅 전, 잘못 접속한 웹사이트 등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해킹과 malware를 방지하는 거죠. 뭐 이 정도면 일부러 해킹 당하려고 해도 힘들겠죠. 물론 이제 사설 브이피엔이나 기타 회사 차원에서 보안 솔루션을 이렇게 마련하는 회사라면 괜찮은데, 그런 보안 솔루션을 마련하기 힘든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의 경우라면 에이치피 ProBook 시리즈를 선택하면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외에도 리뷰 중에 또 설명드리겠는데 뭐 프라이버시 카메라, 아이알 카메라, 지문 인식 센서, 티피엠 이 점 영 등의 하드웨어 기반의 암호화 솔루션 또한 충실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거 에이치피 제품 써보면서 느끼는 건데 직접 사용해보면 이 보안 솔루션들이 씨피유 점유율이나 메모리 점유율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다른 프로그램과 충돌하거나 리소스를 좀 너무 많이 차지해서 성능이 저하되는 일이 거의 일어나지 않아요. 이 부분은 실제 사용 시에 굉장히 큰 장점인데, 뭐 유료로 구매한 백신 프로그램도 리소스를 너무 잡아먹거나 드라이버와 충돌이 일어나는 경우가 간간히 있는데, 에이치피는 자체 개발했기 때문에 에이치피 노트북에 최적화되어 있고 오래 사용해도 충돌이 일어나지 않는 점이 음, 그런 실제 사용할 때는 굉장히 큰 장점이죠. 자, 디스플레이를 한번 볼까요? 아주 얇은 양옆 베젤이 눈에 띄고요. 십오 점 육 인치 full 에이치디 해상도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음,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답게 시야가 우수하고요. 최대 사백 니트의 밝기를 제공하는데요. 비즈니스 노트북이니까 또 anti-glare 타입이고요. 밝기가 상당히 밝아서 외부에서 사용하거나 햇빛 많이 받는 자리에 앉아서 일하더라도 큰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백팔십 도까지 열리기 때문에 회의나 미팅 시에 적절하게 또 사용할 수가 있죠. 색 재현성도 평균 이상입니다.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엔티에스씨 칠십이 퍼센트의 색 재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눈에 피로감 없이, 어, 이렇게 anti-glare 타입이니까 또 뭐 반짝이는 것도 없이 정확한 색감이 인상적인 화면이었어요. 자, 화면 상단에는 칠백이십 피 해상도의 웹캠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보통 뭐 사백팔십 피 웹캠을 제공하는 노트북들이 많죠. 이거에 비해서 한 단계 더 선명한 화면으로 회의가 가능합니다. 또 아이알 웹캠으로 얼굴 인식을 통한 윈도우 Hello 보안 기능도 제공해서 더 빠르고 쉽게 로그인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화면을 완전히 차단하는 물리적 셔터도 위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키보드를 알아보면 오른쪽에 숫자 키패드 또 따로 빼놨고요. 키의 깊이는 적당히 깊고요. 반발력도 좋아서 타이핑감이 좋은 편입니다. 뭐 장시간 업무를 보기에 무리가 없어요. 또 노트북에 이 커피나 물을 쏟으면 좀 아찔하죠. 그런데 키보드의 이물질 방지 설계로 액체를 쏟아도 어, 노트북 내부 유입을 방지하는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빨리 털어내면 노트북 내부로 거의 물이 들어가지 않죠. 참고로 삼 단계의 백라이트가 탑재됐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글래스 코팅 터치패드가 있는데 뭐 크게 넓진 않아요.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는 윈도우 Hello를 지원하는 지문인식 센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포트를 알아볼까요? 왼쪽에는 켄싱턴 락, 기가바이트 이더넷 포트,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이 Generation 원 타입 A 포트 한 개, 반대편에는 전원 포트, 피디 충전과 디피 출력을 지원하는 유에스비 삼 점 이 Generation 투 타입 C 포트 한 개, 그리고 두 개의 유에스비 삼 점 이 Generation 원 타입 A 포트와 full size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그리고 헤드폰 마이크 콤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업무 많으신 분들은 옵션에 따라서는 엘티이 유심 슬롯이 탑재된 모델도 선택이 가능해요. 뭐 이 정도면 유에스비 허브는 필요하지 않죠. 음, 넉넉합니다. 자, 참고로 무선 솔루션은 와이파이 식스 이 그리고 블루투스 오 점 이 같은 뭐 최신 무선 규격을 지원합니다.
자, 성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칠 나노 기반의 AMD 라이젠 세븐 오팔이오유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팔 코어 십육 스레드 기반이고 이 기가헤르츠에서 최대 부스트 시에 사 점 오 기가헤르츠까지 clock speed가 상승합니다. 이 clock 배수가 무척 높은 고성능 저전력 프로세서로 전세대에 비해서 낮은 clock은 더 낮아졌고 최대 부스트 시에는 clock이 더 높아졌어요. 그래서 효율이 아주 뛰어나죠. 발열도 적고요. 이거 좋은 프로세서입니다. 그래픽은 라데온 내장 그래픽카드가 탑재됐는데 이번 세대 AMD 프로세서는 내장 그래픽 성능이 굉장히 향상된 특징이 보입니다. 뭐 새로운 세대니까 당연히 <laughs> 향상됐겠죠. 좀 전반적으로 퍼포먼스 적당하고요. 그래픽 성능도 괜찮아서 오피스 문서 작업이나 포토샵 같은 그래픽 작업을 아주 쾌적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뭐 비즈니스 용도니까 게임 성능은 한계가 있지만 간단한 게임이나 영상 등을 감상할 때도 충분한 퍼포먼스입니다. 다만 리뷰 모델의 경우는 팔 기가바이트 싱글 채널 메모리가 탑재됐는데 그래픽 작업이 많거나 뭐 캐드, 동영상 편집 이런 걸 위해서라면 최소 십육 기가바이트 듀얼 채널 구성으로 업그레이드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벤치마크 돌려봤는데요. 뭐 전세대에 비해서 뭐 적어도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퍼포먼스가 향상이 됐고요. 특히 그래픽 성능 역시 한 단계 더 올라간 점수를 보여줬습니다. 음, 특히 이제 실제 사용 시에 발열을 잘 억제하고 뭐 스트레스 테스트 시에도 팬 소음이 굉장히 조용한 편이라서 쾌적하게 업무를 볼 수가 있었어요. 자, 스피커는 키보드 상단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스피커 역시 이 중고역대를 잘 튜닝해서 화상회의나 온라인 회의 시에 전달력이 좋은 쪽으로 튜닝을 했어요. 자, 마이크는 dual array 마이크가 탑재돼서 깨끗한 음성 전달이 가능하고요. 주변 소음을 감소시키는 노이즈 감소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스테레오감이 상당히 좋고요. 상대적으로 저역은 좀 약한 편이에요. 그래서 엔터테인먼트 스피커는 아니에요. 자, 배터리는 오십일 와트아워 용량이 탑재가 됐는데요. 스펙상 열아홉 시간 삼십 분 사용이 가능하고 삼십 분 만에 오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해요. 직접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화면 밝기 육십 퍼센트, 볼륨 사십 퍼센트, 풀 에이치디 영상을 스트리밍해서 재생하는 테스트에서 약 여덟 시간 삼십 분 정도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자, 하루 업무 시간 정도 사용은 가능하죠. 음, 하루에 여덟 시간 삼십 분 업무를 보기 힘들어서 그렇지 뭐 배터리는 충분합니다. 아, 또 피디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외부 출장 시에는 어댑터 없이 스마트폰 충전기나 외장 배터리로 손쉽게 충전이 가능하죠. 그리고 이 어댑터도 그렇게 크진 않아요. 예, 어댑터도 비교적 소형화를 잘 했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HP ProBook 사오오 G nine은 십오 인치대 비즈니스 노트북으로 벌써 구 세대에 이른 제품입니다. 그동안 세부적인 기능을 보완하고 완성도를 차차 높여갔죠. 디자인이나 기본 구성은 사실 전 세대랑 비교해서 크게 변하지 않았는데 새로운 세대 프로세서를 장착하면서 퍼포먼스를 높였고요. 에이치피의 자랑인 보안 기능이 강력히 탑재된 노트북입니다. 자, 그래서 집에서도 뭐 회사에서도 아니면 외부에 가지고 다니면서도 휴대하면서 재택근무용 또는 화상회의용, 뭐 일반 업무용 등 다양한 환경에서 쓸만한 이런 퍼포먼스 좋고 보안성 좋은 노트북을 찾으시던 스타트업 또는 중소기업 사용자에게 적합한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아쉬운 점이 있다면 메모리 슬롯은 듀얼 채널인데 이 저장 장치는 한 개 채널만 제공을 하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 저장 장치를 좀 필요한 만큼 오일이나 일 테라바이트 좀 큰 거를 선택을 해야겠죠. 그리고 두께가 다소 두꺼운 점을 꼽을 수 있겠네요. 자, 오늘은 비즈니스 노트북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뭐 이런 제품 소개하다 보면 제가 직장 다닐 때가 생각납니다. 뭐 직장 다닐 때는 야근하고 뭐 스트레스 받고 이러면 참 괴로웠는데 지금은 유튜브를 하면서 독립하면서 밤새서 리뷰하고 뭐 촬영하고 대본 쓰고 더 힘드네요. 예, 직장 다닐 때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직장인 여러분 끝까지 버티세요. <laughs> 자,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